근데 신입생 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뭐였어?
나는 학교 다니면서 많이 만나진 못했는데 약간 인간관계가 좀 힘들지 않았나.
음.
아무래도 좀 나이대도 다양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이것저것 충돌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. 내가 성격이 좀 싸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래서
괜찮아. 그런 생각하지 마. 너랑 안 맞았던 것뿐이야. 그런 생각하지 마.
맞아, 나랑 안 맞았어. 안 맞았는데.
근데 과에 사람이 너무 많아.
어, 맞아.
130명이 넘는데 어떻게 내가 그 사람들이랑 다 친하게 지낼 수가 있어?
맞아.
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지.
응.
그래.
근데 이거 막 썰 하나만 풀어도 돼?
어, 풀어?
아, 그래?
뭐 못 내고 될 것 같으면 우리만 들어보지 뭐.
아, 근데 조금, 나 조금
<laughs> 야,
아, 이거
두려워.
재밌겠다.
팀플이랑 관련됐던 얘기인데 이제
어.
일단 해줘.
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. 두비두밤. 어떻게 두 명이나? 두비두밤. 누군지 정말 궁금하구나. 둠빠 두비두밤.
근데 학교를 자주 못 와가지고, 막, 내가 생각한 캠퍼스는 막 선배들이랑 막 이렇게, 아, 선배, 아, 이렇게, 아, 선배, 아, 막 이렇게.
<laughs> 미안.
나는 막 그런 게 너무 하고 싶었어. 막, 아, 선배 오늘 뭐 하세요? 뭐 내일 뭐 하세요? 하면서 우리 막 다 같이 술 마실까? 뭐 약간 그런 분위기 워낙 또 외향적인 사람이라 그런 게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일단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자주 못 왔고 또 생각보다 뭔가 선배들이랑 교류가 별로 없더라고.
음.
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어.
나는 친구가 없었거든.
근데 왜 이렇게 수줍게 얘기해?
부끄럽잖아. 나는 이제 수업 중에 이렇게 조별과제 하는 수업도 없었고, 그래서 그냥 학교 수업 들으러 왔다가 조용히 가고, 그냥 혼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 잘 들으면서 즐겼거든. 근데 친구가 없다는 게 아쉬웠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물론 동기들도 사귀고, 내가 나이가 조금 있지만, 그래도 동기들도 사귀고 편하게 지내고 하고 싶었는데, 이제 이렇게 만날 기회가 없다 보니까 친구들을 못 사귄 게 나는 신입생 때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.
전 MT 가고 싶어요.
MT요? 졸업하고요?
아, 동기들이랑 뭐 학교 동기들이요? 대학교 동기들?
그럼 어떤 동기?
아, 학교라 동기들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<laughs> 별로 몇 명 없어서. 근데 뭐 코로나 끝나면 다 같이 모여서 진짜 웃고 떠들면서 하하호호 그런 시간 좀 가져봤으면 좋겠네요.
친해졌어?
나는 조별과제 같이 했던 동기들이랑은 많이 친해진 것 같아.
음. 나는 사실 학교에서 제일 친한 사람 하면 동혁이어가지고 같이 팀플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생각보다 성격이 잘 맞아서 갑, 갑자기 친해졌나?
음.
급속도로.
급속도로 이제 친해져서 지금까지 이제 서로 모르는 거 잘 물어보고 학교 생활 도움 많이 받고 있는.
동혁이도 가연이를 가장 베프라고 생각해?
그렇지, 나 학교에 친구가 없어.
어, 마음 아파.
어.
우린 서로 친구가 없어.
<laughs>
서로가 서로의 베프야.
어, 베프네.
이제 나 한 명 더 추가.
아, 그래.
추가, 추가.
나 추가해줘.
그래, 이렇게 친구가 돼. 친구가 되는 게 아주 좋아.
우리 best friend.
어, 우리.
근데 그런 말이 있잖아. 대학교 친구는 약간 라이벌이고, 고등학교 친구는 평생 친구고.
내가 스쳐 지나갈
어,
음.
인연이다.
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. 너희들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해? 동의해?
난 조금 동의.
아, 이제 안 볼 거야, 가연이?
조금 동의해.
안 보는 건 아닌데, 안
졸업하면 끝이야?
안 해!
나,
이제 안 볼 거야, 가연이?
안 보는 건 아닌데,
졸업하면 끝이야?
안 해!
나,
나는 친구 없는데. 그럴 수 있어.
안 보는 건 아닌데. 아니, 사실 우리끼리 고등학교 친구들 약간 좀 다 같이 동고동락하고 막 그랬으니까 좀 더 애틋한데 여기는 그런 건 없었으니까 조금
맞아. 첫 시간에 그랬었지. 아, 이거,
어,
근데
이거 잘랐어요?
자를게요. 근데 어찌됐든 대학교는 일단은 나이가 굉장히 다들 다르잖아. 같은 학년이긴 해도 다 다르고, 그리고 너무 다양한 지역에서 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근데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.
음, 맞아, 맞아.
고등학교랑 다르고. 가연이는 어땠어? 뭐라고 생각해, 이 말에 대해서?
동혁이에서 가연이에서?
아니, <laughs>
집중하자, 집중하자,
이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
아니, 일단,
집중하자.
생각하냐.
아, 그 고등학교, 아,
고등학교 친구 평생 친구고 대학교는 약간 라이벌이다 이런 말에 대해서.
근데 사실 나는 이제 대학교 친구는 대학 생활을 처음 해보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이제 알아가는 과정에서 친해지는, 근데 우리 학교 또 2년제여가지고 사실 지내봤자 2년밖에 같이 못 있는데 고등학교 친구는 나는 일단 촌지역이라서 초등학교 6년, 중학교 3년, 고등학교 3년을 함께 보낸 친구들이라 그 밀도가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.
유연이는?
나는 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. 근데 일단 라이벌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는 알 것 같아.
음,
왜냐면 같은 분야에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같은 일을 하면서 스쳐 지나가면서 만나게 될 거 아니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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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러니까 이제 라이벌이라는 말이 그래서 생긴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좋은 친구를 만나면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?
맞아.
나도 이거 동감해.
정말 공감.
음.
솔직히 처음에 합평을 들었을 땐 기분이 좀 안 좋았어.
음,
왜냐면 그거 있잖아. 네가 뭔데 나를 평가해.
왜냐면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해.
약간 이런 느낌?
제시 마인드네.
<laughs> 그러니까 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나한테 해주면은 피드백을 수용할 수 있겠는데 나랑 똑같은 입장에 있는 사람이 나한테 피드백을 해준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부정적이었어.
<laughs>
그래서 네 거나 잘 쓰지 왜 내 거에 신경을 써?
음,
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처음엔 그랬는데 이제 받아들일 건 수용할 거는 수용하고 아닐 건 좀 거르고 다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?
음.
넌 어때?
근데 나는 학평 듣는 거를 원래부터 무서워하진 않았어. 왜냐면 어쨌든 글이라는 건 누구한테 평가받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누가 내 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너무 좋잖아. 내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좀 좋았는데 다른 사람이 생각했을 때 어떨까? 뭔가 그런 게 좀 글 쓰면서 궁금하기도 했고. 그래서 학교에 오면서 오히려 나는 그걸 기대하고 왔던 것 같아. 학평을.
나도 원래 글을 쓰고 나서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어때? 라고 물어보는 스타일이었거든. 그래서 일단 합평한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두려움도 없었고 그런 것도 없었어. 그리고 오히려 와서 합평하면서 사실 <laughs> 칭찬을 받았거든.
아, <laughs> 자기 자랑이구나.
그래서 그냥 기분 좋게 합평했던 것 같아.
근데 합평을 들을 때 진짜 나는 맨몸으로 파도를 약간 맞는 느낌이거든? 막 좋은 것도 있는데 안 좋은 게 더 많이 들어올 때가 훨씬 많아서 이건 수용하고 이건 걸러야지?
음,
약간 이렇게.
근데 보면은 이제 내 글을 열심히 읽고 나서 피드백을 해주신다는 느낌을 주는 분들이 있고
어.
맞아.
대충 읽고 아 약간 좀 약간 이런 부분 이상하다 이러면서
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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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약간 대충 던져주는 분들이 있는데 좀 열심히 읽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아, 이 부분은 내가 좀 이상했나? 이러면서 약간 좀 돌아보는 느낌이고 좀 대충 읽었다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그냥 무시하는 편.
그거에 대해서 의의제기도 하지. 아, 내가 의도한 건 그 의도가 아니었다. 그렇게 받아들이시지 않았으면 좋겠다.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. 또 근데 거의 다 들으려고 노력해. 왜냐면 그 사람도 충분히 나를 위해서 해주는 말이니까.
난 안 들어. 안 들어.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
안 길어 듣고 안 길어니.
음. 왜냐면은 이렇게 스토리를 짤 때 내가 생각하고 짠 나만의 스토리일 거 아니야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뭔가 결말을 바꾸려고 하거나 뭔가 다른 방향으로 스토리를 확 바꿔버리는 식의 피드백을 하는 분이 나는 꽤 많았어. 그래서 난 그게 너무 불쾌했었거든.
음,
그래서 난 그런 것들은 그냥 아예 안 듣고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이걸 짜면서 아, 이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라고 나 혼자서도 미리 짐작했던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듣는 편인 것 같아.
음,
내 결론은 주인공이 죽는 결말로 났어. 근데 다수가 주인공 살았으면 좋겠는데요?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줬는데 나는 죽어도 얘를 죽여야겠어.
음.
근데 교수님조차도 얘 살렸으면 좋겠는데?
살려라.
라고 했을 때는 점수를 위해서 나의 극을 바꿀 것인가? 아니면 그냥 내 신념을 그대로 의지를 그냥 그대로 쭉 밀고 갈 것인가?
내가 봐도 그걸 좀 사는 게 주인공이 살아나는 게 글이 좀 사는 것 같아. 내가 생각했을 때도. 그러면은 뭐 점수에 상관없이 쓰고. 근데 교수님들이 사실은 그 글이라는 건 내가 쓰는 거잖아.
음,
교수님이 쓰는 게 아니고. 내가 써야 내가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교수님들 대부분 저는 근데 이렇게 쓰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해봐라. 좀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그런 고민은 나는 안 했던 것 같아.
맞아. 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내가 왜 이 결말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글에 설명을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설득시키는 것 같아.
음.
읽는 사람을. 결국엔 내 맘대로.
나는 잠깐 바꾸지 뭐 하면서 잠깐 살짝 바꾸는 편이야. 아, 그러니까 다수가 그렇게 생각하잖아.
음,
그러면은 나를 의심해볼 필요가 있다 생각하거든.
음, 그치.
완전 다수잖아. 나 빼고 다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한 번쯤 생각해보지 않을까 하고 그리고 어차피 성적이 반영될 수 있잖아. 이제 교수님의 의견이니까 일단은 학점을 조금 챙기는 게.
근데 약간 오해할까 봐 말을 해두는데 교수님이 막 이렇게 바꿔라고 했을 때 안 바꿀 수 있잖아. 근데
음,
음.
안 바꿀 수 있는데 그렇다고 교수님이 막 점수 아우 안
음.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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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들어? 너 F
그렇진 않아, 그렇진 않아.
그러진 않으시고.
이건 아니야.
음.
그냥 이 그게 전체적인 개연성을 봤을 때 점수가 매겨지는 거고 물론 교수님의 취향도 어느 정도 들어갔겠지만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해.
이게 좀 더 좋을 것 같다. 이렇게. 맞아.
음. 그냥, 아, 이 사람도 내가 예상한 부분을 찝어주는구나. 그리고 내가 의도한 대로 이거를 좋게 봐주는구나 라는 생각에 저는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좋지만은 않았어요. 이 합평이라 하면 좋은 점보단 사실 단점을 더 많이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 사람 뭔데 내 글을 저렇게까지 얘기를 해? 막 이럴 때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뭐 나한테 악감정이 있나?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 합평을 듣다 보면. 근데 뭐 작가로 살기로 다짐한 인생 그런 <laughs> 부분들은 내가 감수하고 좋은 이야기는 잘 듣고 나쁜 이야기는 걸러듣는 그런 현명한 생각을 오히려 갖게 된 좋은 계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.
나는 그냥 진짜 별거 아닌 데서 여러 군데서 많이 얻는 것 같아. 그냥 뭐 가족들이랑 대화할 때, 아니면 뭐 길 가다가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 듣고서도 뭐, 어? 저런 이야기가 있네? 막 이럴 때도 있고, 책 보고 느낄 때도 있고, 영화 보고 느낄 때도 있고, 그게 좀 되게 여러 군데에서 갑자기 순간적으로 많이 영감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, 나는.
나는 꿈에서 많이 찾는 것 같아.
음,
꿈이 되게 이상한 꿈이 많아. 그러니까 좀 흥미로운 꿈들이 많아서 그런 걸 조금 잘라 잘라 소재로 이제 엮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글을 만드는데 가연이 말대로 일상생활에서도 조금 찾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건 다 다르잖아, 사람마다.
음, 맞지.
음.
아니, 좀 꿈을 기억한다니까 신기하다. 나는 이래도 안 까먹어.
귀여워.
근데, 일단 나는 단어 같은 데서 많이 찾는 것 같아. 그냥 뭐, 예를 들어서, 아, 이번에는 무슨 글을 써야 될까 할 때 뭐, 바다를 생각하면, 뭐, 바다랑 관련된 나의 일화를 생각하다가 글을 쓰기도 하고, 아니면 나는 캐릭터, 쓰고 싶은 캐릭터가 있을 때 캐릭터를 먼저 만들어 두고, 그 캐릭터에 맞는 얘기를 만들어내서 쓰는 것 같아.
음, 꿈하니까 생각났는데 혹시 자기들이 꾼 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꿈이라던가 아니면 이 꿈을 이용해서 쓴 글이 있다던가 뭐 그런 거 있어?
백화점이야. 나는 왜 그런 꿈을 꿨는지도 모르겠어. 백화점인데 이제 총기 난사. 근데 백화점 안은 다 갇혔어. 나갈 수 없어. 그래서 이제 층이 되게 많잖아, 백화점이. 이제 뭐 그런 짤막한 그런 소재만 이렇게 잘라서 저장을 해놓고 있다가 나중에 한번 발전시켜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.
음. 근데 나는 꿈 하면 옛날에 아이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
꿈에 나왔어?
최고의 꿈을 꿨구나.
아니 누구랑 아니 꿈에서 누구랑 아니 꿈에서 누구랑 데이트를 하는데 그 뭐지 홍대에 가서 떡볶이를 먹었어.
꿈에 나왔어?
근데 옆 사람 얼굴이 안 보여 나는 꿈속에서. 그래서 떡볶이를 막 먹다가 마지막에 고개를 탁 돌렸는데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연예인이 내 옆에 앉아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보고 막 가연아 맛있어? 막 이러면서 막 꿈속에서 막 데이트를 하는데 딱 그 순간에 엄마가 나를 깨운 거야.
그게 누구야?
누구였어?
그 엑소 준
아,
음,
좋아해가지고
국가의 의무를 다하고 계신 백현 씨.
지금도 좋아해가지고
음,
제대만의 꿈꾸고 있구나.
많이 읽으려고 노력한 <laughs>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권은 읽으려고 노력하는 편.
오,
어, 너무 많이 읽는데.
오,
아, 독서왕이네, 독서왕?
아, 그래? 아, 그래요?
<laughs> 너무 많이 읽는데?
어, 많이 읽는다.
어, 그런가? 근데 난 내가 딱 좋아하는 것만 읽어. 그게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, 그거 아니면 손이 잘 안 가더라고.
음.
내가 좋아하는 소설가, 내가 좋아하는 인문학 이런 책들? 그런 거.
코스모스 이런 거는 안 읽고.
혹시 약간 추천해줄 만한 작품 그런 거 있어? 이거는 약간 극작가나 이런 걸 떠나서 한번 이걸 봤음직 하는 그런 작품?
음, 아,
보면 좀 좋겠다라는 작품이라.
뭐 책이나 영화, 드라마 상관없이?
어, 상관없이.
내가 좋아하는 그 구병모 작가님의 아감이란 소설이 있는데 보면서 소설을 보고 울었던 적이 처음이라 되게 감명이 깊은 책이어가지고 한 번쯤은 읽어보면 재밌게 잘 읽을 수 있는 책?
어, 나 그거 봤어. 응.
음.
상상력을 좀 많이 발휘해 볼 수 있는 책이라서. 음,
나는 노희경 작가님 드라마를 봤으면 좋겠어, 사람들이.
음,
뭔가 되게 뜻깊은 얘기들을 많이 전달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. 보통 로맨스라고 하면은 우리 같은 20대나 10대들의 로맨스를 많이 쓰잖아? 근데 이제 그분 작품 같은 경우에는 노년의 사랑 뭐 그런 것도 자주 쓰시고 하더라고.
그럼 제일 감명 깊게 남으셨던 작품 뭐가 있어요?
나는 두 작품 있는데 디어 마이 프렌즈랑 괜찮아 사랑해.
음, 음, 둘 다 아주 재밌는 작품.
연애의 온도를 고등학교 때 봤거든?
음,
근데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것 같아. 약간 인터뷰하는 식의 내용이 이제 영화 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신선하다 해야 되나?
음, 음.
그래서 그런 것도 재밌었고,
연애온도가 이승기 나오는 건가?
아니, 그거 이민기랑 그
아,
아,
음.
김민희, 김민희 배우.
아.
이승기 나오는 건 뭐지? 나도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.
문채원이랑 이승기님 나온 영화
결혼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야, 그건.
뭐더라?
그 문채원 씨가 비상 캐릭터로 나오고 그, 응,
둘이 막 친구인데 막 이상하게 썸 타다가 나중에 결국에 사귀게 되는 뭐지?
응, 응.
연애 뭐였는데? 아무튼.
각자 집에서 네이버로 찾아보는 걸로 할게요.
네, <laughs> 네네.
응.
네.
제 20살 인생을 조금 짧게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학교 다니고 열심히 아르바이트도 하고 자취도 하면서 이제 제 삶을 이렇게 조금 단축시켜서 처음으로 보여주고 싶어요. 이렇게 열심히 살았고 앞으로 열심히 살 거고 과거엔 어땠고 약간 이런 부분을 20살로 이제 시작이 되면 좋지 않을까 네, 생각합니다.
저는 작년? 이제 대학생 들어오고 나서부터를 쓰고 싶어요. 만약에 된다면.
약간 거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.
네.
내 인생을 드라마로 만든다면 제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딱 멋있게 이렇게, 아, 멋있게가 아니다. 이렇게 가로수가 막 많은 그 길 가운데서 다 같이 되게 행복한 모습으로 막 웃으면서 시작하고 싶어요. 우리 엄마, 그 다음에 우리 동생, 그 다음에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, 막 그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다 같이 모여서 막 웃으면서 웃음꽃 피는 장면으로 딱 시작하고 싶어요. 내 인생 행복했다. 행복하게 살았다. 그런 느낌.
백석예대 극자기 여러분들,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혹시 궁금한 컨텐츠 있으면 댓글로 이렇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럼 모두 안녕!
안녕.